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어린이뉴스 뚜뚜의 앵커 뚜아, 앵커 뚜지.
보조 앵커 뚜빠입니다.
아, 뭐하지? 하고 싶은 거 엄청 많은데.
뭘 고민하는 거예요?
여름방학에 할 거야. 이제 곧 여름방학이잖아요.
뚜뚜는 여름방학에 뭘 하고 싶은데요?
늦잠 자고 게임하기? 그림도 그리고 고양이랑 놀고 싶어요.
언제? 얼마만큼 할 건데요?
하고 싶을 때? 하고 싶은 만큼?
에이, 그러면 안 돼요. 계획을 세우지 않으면 여름방학을 의미 없이 보낼 수 있어요.
계획을 어떻게 세워요?
생활계획표를 만들어요.
생활계획표?
생활계획표는 하루 동안 무엇을 어떻게 얼마만큼 할 건지 적는 거예요. 계획표를 만들면 규칙적으로 생활하게 되고 하루하루를 알차게 보낼 수 있어요.
게을러지지 않겠다. 약속 같은 거니까 우리 얼른 만들어보자.
와, 뚜아뚜지 둘이 동시에 줄넘기가 들어가네. 놀기도 있고요. 영어 공부, 어이구, 독서. 대단한데.
여기다 뭘 쓰지? 밥.
뚜아뚜지가 밥은 꼬박꼬박 챙겨 먹네. 아침밥, 점심밥, 저녁밥.
싫어.
<laughs> 하루에 3끼 먹을 수 있어요?
네.
좋았어.
생활계획표 완성! 방학이라고 너무 늦잠 자지 않을 거예요. 게임도 하루에 2시간만 하고요. 방학 동안 그림을 마음껏 그리고 싶어요. 줄넘기 연습도 매일 할래요.
좋아요. 계획을 잘 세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지키는 것도 중요해요.
지킬 수 있어요. 친구들, 여름방학 계획 잘 세우고 열심히 지켜서 여름방학 알차게 보내요.
아니, 둘이 왜 이렇게 몸을 긁어요?
가려워서요. 뭐가 났어요.
아마 땀띠가 난 것 같아요.
땀띠요?
땀띠는 덥고 습한 여름에 많이 나는데요. 땀을 많이 흘리거나 땀이 먼지 세균을 만나면 땀이 나오는 통로가 막혀요. 그러면 가렵거나 따가운 물집이 생기는데 그걸 땀띠라고 해요.
땀 때문이었구나. 여름은 더워서 맨날 땀 나는데. 마스크 써서 이 주변에도 다 땀나요.
그래서 요즘 입 주변에 땀띠가 생긴 사람도 많대요. 땀이 공기를 만나야 잘 마르는데 마스크가 막고 있으니까 땀이 잘 마르지 못해서 입 주변에 땀띠가 생기는 거죠.
땀띠 생기면 병원 가야 돼요?
너무 가렵고 따가우면 병원에 가야 돼요. 그런데 심한 땀띠가 아닐 땐 몇 가지만 잘 지키면 나을 수 있대요.
저희가 알아봤어요. 땀띠가 생기면 이렇게 하세요. 다녀왔습니다. 우와, 엄청 덥다. 땀이 줄줄 나. 우리 얼른 씻자. 아, 괜찮아. 이따 밤에 씻으래. 안 돼. 땀을 흘리면 빨리 씻어야 돼. 그리고 비누를 많이 쓰면 땀띠가 심해지니까 물로 자주 자주 씻는 게 좋댔어. 알겠어. 얼른 씻자. 아이고, 아이고, 시원해. 씻고 나니까 좋다. 근데 뭐 잊은 거 없어? 뭐? 다 이거 발라야지. 피부가 건조하면 땀띠 난 곳이 더 가렵대. 로션을 조금씩 바르는 게 좋아. 응, 촉촉해. 아, 가려워. 뭐야, 그만 긁어. 아, 가렵단 말이야. 땀띠를 손으로 만지거나 가렵다고 긁으면 세균이 들어가서 더 심해진대. 그러니까 빨리 낫게 조금만 참아. 여러분도 아셨죠?
땀띠가 잘 나으려면 세 가지 방법을 잘 지켜야겠네요.
물로 자주 씻고 로션을 조금씩 바르고
손으로 만지거나 긁지 않기.
땀띠가 생기면 꼭 지켜주세요. 궁금해요. 보고 싶어요. 어린이 기자단의 우리 동네 뉴스.
안녕하세요. 송예은 기자입니다. 오늘은 아빠와 함께 저희 동네의 창릉천에서 곤충 채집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러면 지금 출발해 볼게요.
여기 나비가 있어요.
나비예요. 이것 보세요. 너무 이쁘지만 놓아줄게요. 안녕. 꽃에 벌이 앉았어요. 조심조심 피해야겠어요. 아빠가 아기 여치를 잡았어요. 근데 옆에 거미도 있네요. 귀여워요. 하지만 여치도 놓아줄게요. 잘 가. 잠자리예요. 엄청 이쁘죠? 날개에 무늬가 있네요. 이 잠자리도 놓아줄게요. 잘 가. 아빠와 함께 여치, 나비, 잠자리 등등 여러 가지 곤충들을 만나보아서 참 재미있었어요. 그러면 지금까지 송예은 기자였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어린이 기자단 임서율입니다. 저는 오늘 장수산에서 등산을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바로 가볼까요? 고고싱! 이렇게 많이 오지만 저는 오늘 장화와 우비와 우산을 쓰고 장수산을 가보려고 합니다. 한 명도 없어서 마스크를 잠깐 벗었어요. 산에서는 새도 많고 나무도 많고 꽃도 많고 벌레도 많고 그래서 한번 산을 오르려고 해요. 지금부터 가볼까요? 산은 높지 않은 산이라서 저 같은 아이들이 가기 좋은 산이에요. 비 오는 날 산에 오르니까 다른 기분이에요. 분들도 비 오는 날 등산해보는 거 어떨까요? 재밌으시지 않을까요? 이제 갈게요.
비 오면 밖에 나가는 것도 싫은데 정말 멋져요. 미끄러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송예은 기자님은 다양한 곤충들을 만났어요.
나비도 만나고 여치도 만나고 잠자리도 만나고 꼭 곤충 박물관에 간 것 같아요. 좋은 소식 고마워요. 지금까지 앵커 뚜아, 앵커 뚜지.
보조 앵커 뚜빠였습니다. 안녕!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